이번 주부터 11월 셋째 주까지 우리는 성령 강림 주일을 맞이하면서 성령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자그마치 25주나 되는 그러한 긴 나날들입니다. 왜 이렇게 긴 세월 동안 성령 강림을 우리들이 중요히 여겨야 될까요? 그만큼 성령님과 우리 성도들과의 관계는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 때문에 예수를 믿었고 성령님 때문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또한 온갖 죄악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괴수와 같은 우리들이었지만 그 성령님 때문에 죄 용서함을 받고 새로운 신앙생활을 하면서 마침내 이 세상을 떠났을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러한 축복을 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정말이지 이 성령님이 아니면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우리를 날마다 넘어뜨리려고 잡아먹으려고 매복하고 있는 사탄의 흉계와 유혹과 위력들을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야말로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성령님의 도움입니다. 아멘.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성령님의 사랑이에요. 과연 그런가 아닌가를 하나님이 주신, 오늘 주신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 다 같이 알아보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 배경을 보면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셨을 때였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당신들이 그렇게 믿고 든든하게 여기고 사랑하고 섬겼던 스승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라가 버리시니 이제는 어떻게 할 것인가? 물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것을 주님께로부터 명령을 받았지만서도 우리가 과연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 정말 어떻게 할 것인가? 집으로 돌아가야 할 것인가? 하나님 주님의 명령을 제대로 지켜야 할 것인가?
이러한 깊은 생각에 잠겨 있을 때였습니다. 매우 제자들에게는 중대한 기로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 오순절 때 한 곳에 저들이 모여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고 기도하고 있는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돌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사도들이 있는 곳에 가득 찼습니다. 영락없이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보였고 사도들 각 사람에게 그것이 하나씩 하나씩 임했습니다. 바로 성령을 받은 것이죠. 할렐루야. 성령을 받은. 예수님께서 이 시점에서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사도들에게 주신 거죠. 왜 주셨을까? 하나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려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에 의하여서 성육신하셔서 3년 반의 공생애 기간을 통해 인류 구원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열심히 가르쳤고 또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수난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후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당신의 사명을 다 마치신 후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그 성령을 받은 사도들로 하여금 복음 전파, 곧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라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구속사를 이루기 위한 예언 성취예요. 성령을 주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것은 구속사를 이루기 위한 예언의 성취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과 26절에서 예수님은 이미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너희가 성령 세례를 받을 것이라 이렇게 예언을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성령 세례 받을 것을 약속하셨고 멀게는 수난 전에 보혜사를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의 성취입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열심히 증거할 수 있도록 무장시키기 위하여서 성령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보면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거 말씀하셨고요. 또 요한복음 16장 13절에 가면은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랬어요. 성령은 복음 증거할 때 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주고 장래 일을 알려주는 그러한 놀라운 일을 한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신약교회 시대가 활짝 열리도록 바로 이 성령을 주님이 주신 거예요.
아멘.
교회의 큰 부흥을 가져다 주시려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37절을 보시면은 성령 강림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자기 죄로 인해 찔림받았다 그랬고요. 또 41절에서는 베드로의 한 번 설교로 3,000명이 회개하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 그랬고요. 4장 4절에서는 5,000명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 그랬어요. 이거 보세요. 성령님은요 아주 귀한 분이십니다. 네. 성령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성령 받아 성령 충만한 삶을 사니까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요. 본문에서 사도들이 성령 충만 받으니 방언을 하게 되었다 그랬어요. 방언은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성도들에게 주신 은사 중에 하나입니다. 오순절을 맞이해서 경건한 유다인들이 천하 각국에서 예루살렘으로 몰려왔었습니다. 저들은 유월절과 오순절을 50일 동안을 모인 김에 그 두 절기를 지금 지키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때에 사도들이 저들의 말로 방언을 했더라 그랬어요.
흔히 우리가 아는 대로 방언은요, 방언하는 사람만이 그 내용을 알지 방언을 듣는 사람은 저게 무슨 기도야? 뭔 내용이야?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방언 통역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나 알 수가 있죠. 신비한 거죠. 유월절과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각국에서 몰려온 경건한 유대인들 앞에서 사도들이 그들이 사용하는 지방어나 또한 사도들이 알 수 없는 말로 방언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본 그 유태인들이 놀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신기하게 여겼다고 그랬어요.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된 일이냐? 이들이 사도들의 방언하는 모습을 보면서 놀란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 하나는 제자들이 여러 나라의 언어를 사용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방금 말한 대로. 또 하나는 제자들을 보니까 이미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들이었어요. 당시 갈릴리 사람들은 교육의 혜택을 별로 받지 못한 그러한 가난한 사람들, 또한 영리한 사람들이 아니라 무식한 사람들이 많이 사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갈릴리 사람들은 히브리어나 아람어 특징 중 하나였던 후음, 즉 목으로 내는 된소리 발음을 제대로 하지 못했고 말할 때마다 우물쭈물하는 그러한 우물거림 때문에 유대인들로 하여금 조롱을 받고 놀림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갈릴리 사람들 사도들이 자기들이 말하는 언어를 유창하게 방언으로 하는 거예요. 놀랄 수밖에. 또 한 가지 무슨 현상이 있었느냐? 사도들이 방언을 하니까 그 유대인들과 많은 사람들이 저들이 술에 취해서 그런다. 술 취해서 그런다. 응? 아니, 술 취하면은 한국 사람이 영어로 막 말을 할 수 있어요? 술 취하면 한국 사람이 아람어를 막 할 수 있어요?
그건 아니잖아요. 참 너무나 기가 막힌 어거지를 생떼를 쓰는 거죠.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응답을 해줍니다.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 들어봐라. 지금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처럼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니라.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어리석은 자들아, 우리가 저 사람들이 낮술에 취한 것이 아니다. 술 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에게 이미 예언해 주셨던 것처럼 성령을 받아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방언한다. 설명해 줬어요. 그러니까 너희는 말도 안 되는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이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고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셔서 받으셔서 세상에서 그 은사를 사용하는 그러한 능력 있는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뭐 방언할 줄 아는 것이 뭐 대단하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나는 방언 안 받을 거야. 방언하려면 막 열심히 소리내서 막 크게 목이 아프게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때 방언의 은사가 주로 많이 오더만, 아우 나 그렇게 기도하기 싫어. 그런 성도들은 방언의 은사를 진짜 못 받습니다. 우연히 받는 수도 있지만 대부분이 잘 받지 못합니다. 근데 방언을 하면은 좋은 점이 많습니다. 힘들이지 않고 심도 깊은 기도를 할 수 있고요. 남들이 들어서 알지 못하는 기도를 하니까 은밀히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또 방언의 기도를 하다 보면 기적도 하나님의 능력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기쁨도 있게 됩니다.
그리고 성도들 가운데 방언을 유창하게 하면은요, 아, 저 성도님은 뭔가 우리보다 차원이 다른 영적인 세계에서 신앙생활을 하네, 이렇게 은근히 높임 받기도 <coughs> 합니다. 은사를 사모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은사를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은사를 사모하라. 그런데 그 은사 중에서도 사랑의 은사를 너희는 더욱 사모하라 그랬어요. 사랑의 은사. 하나님의 은사를 체험하고 신앙생활하는 분들은 마치 새털처럼 구름에 뜬 기분처럼 그러한 편안함과 기쁨 속에서 신앙생활을 잘 하게 되는 거예요. 한번 상상을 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셨어요. 방언의 은사뿐만 아니라 병 고치는 은사, 또한 말씀을 들을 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은혜, 가르치는 은사, 이 수많은 은사들을 받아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그 은사를 활용할 때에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보겠습니까? 아, 놀라운 사람이다. 기적을 이루는 사람이다. 아, 저 사람한테 기도받으면 병도 다 고침받더라. 병자들이 얼마나 몰려오겠어요. 아유, 그 병자들 다 고쳐주려면 나 죽어. 죽더라도 고쳐줘야죠. 할렐루야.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힘들어도 병들어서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주의 성령이여 이 사람에게서 이 더러운 병을 떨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했더니 싹 고침받았어요. 할렐루야. 예? 고침받은 사람이 어떻겠냐고요. 그동안 병원에 그렇게 수날 수개월 수년 다녔는데 안 나서요. 더 힘들어져요. 근데 기도 한 번 받았는데 나섰어요. 할렐루야. 가만히 있겠어요? 우리 노묘성 권사님 못 고칠 질병에 걸렸는데 기도해서 나섰어요. 기도해 주셔서 제가. 그럼 어쩌겠어요? 저한테 어떻게 하세요? 저한테 어떻게 하겠어요? 감사만 해? 맛있는 거 사줘? 할렐루야.
글쎄요. 맛있는 것만 사주겠어요? 좋은 옷도 사주고 별것도 다 해주고 싶겠죠. 평생 못 고쳤는데 그 고질병을 물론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지만 기도는 누가 했어요? 제가 했잖아요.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고쳐주잖아요. 참, 이 성령의 은사 받아서 신앙생활을 잘하면 나도 좋고 하나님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라는 말처럼 할렐루야. 하나님 좋고 나 좋고. 성령의 충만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하늘의 세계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영적인 세계를 누리기 때문입니다. 썩어 없어질 세상 것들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사는 사람은 천상의 세계를 꿈꿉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같은 것도 보면은 우연히 하나씩 딱 뜨는 게 있어요. 어느 기도원에서 집회를 인도할 때, 찬양 집회도 인도하고 통성으로 막 기도할 때 성도님들이 막 쓰러져서도 막 울부짖고 엎드려서 기도하고 즐거워서 막 서서 춤추고 노래하고 하는 이러한 성도님들 다양하게 막 그런 증세를 보이는 걸 볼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저것들 미쳤네 그럴지 몰라요. 그러나 거기에서 진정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성도들은 카바레에서 춤추는 거, 그런 것은 비교할 수 없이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병 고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 기도원의 은사, 기도원 사역을 하는 그런 주의 종들을 보면은요, 아주 이런 깊은 세계 속에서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세상 것들 보면은 허허 하고 웃어버려요. 우습게 여겨버려요. 세상에서 노래하고 춤추는 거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셔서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성령의 충만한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님들을 보면은 그들은 온유합니다. 겸손합니다. 항상 기뻐합니다. 감사합니다. 평안을 줍니다. 사랑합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뜨겁게 사랑합니다. 그야말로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믿음의 생활을 하는 거죠. 너무나도 멋집니다.
성령 받아 예수님을 부르고 구원받게 돼서 성도로 지금 살아가는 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성도로 사는 것을 매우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도행전 2장 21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네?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지요? 네? 예수님의 이름을 여러분 부를 수 있나요? 동준아, 예수님 이름 한번 불러봐. 할렐루야. Jesus. Jesus. 영어로 Jesus. Lord. 우리 한국 사람들이 Jesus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님 부를 수 있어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 보고 예수님 하고 부르라고는 멍 하고 있어요. 못 부릅니다. 못 부릅니다. 마치 우리가 너 아버지 존함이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안자, 영자, 표자입니다 라고 이걸 하면 쉬운데 그것도 좀 무서워서 어려워서 안 하고 가만히 있었어요. 저 사람이 우리 아빠 이름을 왜 물어? <laughs> 그 높은 분 이름을 쉽게 못 부르잖아요. 예수님 이름을 불신자들 했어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못 부릅니다. 어색합니다. 어색해. 근데 우리 성도들은 자유스럽게 부릅니다. 네, 삶 속에서 괴롭거나 뭐가 잘 안 풀릴 때 주님, 오 주여 아버지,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이 한마디만 해도 어찌 그렇게 막혔던 혈이 탁 뚫리는 것처럼 속이 시원해지고 힘이 생기는지. 할렐루야. 오 주여, 주여, 주여. 응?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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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부르세. 주의 이름을 부르세. 할렐루야. 성령을 받은 믿음의 성도만이 우리 예수님을 부를 수 있어요. 교회 다니는 성도가 석가모니 불상 앞에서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염불을 외울 수 있어요? 못해요. 절대로 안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 그 죽은 자의 동상 앞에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그렇게 염불을 외울 수 있느냐. 불자들이 그걸 알면 욕합니다. 하나님 있는 것들이 왜 와서 우리 석가모니님을 부르냐. 석가를 모욕한다고 짜증내요. 싫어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예요. 불자들이 할렐루야 아무렇게나 할렐루야 비아냥거리는 식으로 아멘 이렇게 외친다고 해봅시다. 저거 절에 가서 맨날 불공 드리는 것이 뭔 할렐루야 한다. 무슨 아멘을 한다. 뜻도 모르고 뭔 뜻인지 알지도 못하고 우리 기독교를 비아냥거리는 것이구만. 아주 우리도 싫어합니다. 장난치는 거죠. 맞습니다. 예수님을 부르고 성령님을 부르는 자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구원받은 거룩한 성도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주님을 부르는 자는 성도밖에는 없어요. 원하옵기는 우리 모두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해서 이 해가 다 가기까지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온전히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서로 옆 사람에게 성령 충만을 받아서 승리합시다. 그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올 한 해 남은 기간 동안 성령 충만함으로 이 세상을 이기고 더러운 사단을 이기고 여러분 자신을 이기고 죄악을 물리치는 그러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여호와 하나님, 이번 주부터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해 11월 셋째 주까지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살아가게 됐습니다. 저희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믿음을 주셔서 어떠한 세상의 고통과 괴로움과 수난과 역경 같은 것들을 닥칠지라도 거뜬히 이기게 하여 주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자신있게 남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에서 돈도 벌어야 되고 살림도 해야 되고 교제도 나눠야 되고 취미생활도 해야 되고 할 것이 많다 하지만은 먼저 성도답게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게 하여 주시고 기도생활 잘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여 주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주의 성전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성전 중심으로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으로 이 세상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믿음으로 밖에는 이길 것이 없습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밖에는 이길 것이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